꿀고구마 무스랑 건담. 네.
전 이것도 사진을 찍. 제가 먹여드릴게요. 아니 아니요. 저 오른손 있어요.
제가 이거 쓸게요.
아니 아까 나 강남구청 내가 이랬어 머리.
여기 있는 것까지 한번 먹고.
아니 아니. 어, 그것도 온다.
이거 잘하세요? 이거 들어보신 분
개 무거워요. 건담 호떡.
건담 호떡. 개 무거워 이거.
걸어볼래.
그죠? 건담 아까 그 단단히가
어 진짜 무섭다.
아직 뜨거워요?
아니 그 갓 나와서.
크림치즈가 진짜 맛있어요.
뭐야 뭐야 고구마 무스랑.
대박이야 대박이야.
대박이다 대박이다.
이름 다시 조심해.
저 약간 하나
때마다 물어봐요.
하나 완전 다 파봐야 돼서.
포테이토 크림치즈.
가격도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어 나올 수도 있어요.
아까 아까 아까
단단히 삼천오백 원.
버팔로.
뭘 줬을까요?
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?
이거 얼려면 맛있어. 이거 얼려면 맛있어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냥 먹는 거. 음. 진짜 크림치즈 맛이 강하다. 어글리팟도 맛있는데. 맞아. 아, 팥 진짜 맛있다.
얘기했잖아요.
와 진짜 잘 써.
진짜 잘 자르. 그 빵가게에서 시식 요정 같은.
어. <laughs> 시식 요정. 제가 만든 건 레몬을 처음 먹으니까 레몬 향이 진짜 음. 진짜 레몬이다.
시멘트. 혹시 이과세요? <laughs> 너무 잘 자른다.
잘라요?
어, 네. 저거 한 판에 얼마예요? 저렇게 사면?
이거 케이크마다 가격이 근데 커피니 이번에 가격이 올라가가지고
아, 그래요? 이번에 저 얼마 했어요, 저거?
저거 오레오는 칠천 원,
칠천 원, 삼만 오, 삼만 오천 원, 사만 원.
오천오백 원.
그러면 두 번째 거 드셔도 될 것 같아요.
아, 이거 링거가 진짜 맛있다.
이거 뭐 된다는 거예요?
네.